아, 진짜 고3 것들 그냥 시끄러워서. 우리 언제 대학 가냐? 쟤네들 1년만 있으면 가는데. 진짜 아침 9시 부르거든. 아, 아까 배고파 뒤지겠다, 난리 쳐가지고. 아, 항등식. 잠깐 지난주에 얘기를 한 것 같아, 그지? 수학에 등식이 있다. 님치야, 등식이 뭐라고요? 크게 얘기해, 크게. 등식이? 어? 성빈아 뭐라고? 간단하게. 는이 들어있는 식, 는이 들어있는 식. 는이 껴있는 식을 등식이라고 그래. 근데 그 등식의 종류가 두 가지가 있다. 2x-3이 0이다 라는 식이 하나 있고, 3배의 x-1은 3x-6이더라 이런 식이 있다. 근데 이 식은 어떤 x값을 넣어야만, 다시 말해 우리가 x값을 2분의 3이라고 구해. 이런 걸 뭐라고 해? 이런 x를 뭐라고 해? 외자야, 외자. 한자야. 해, 근, 뭐 이렇게 얘기하나? 이런 걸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고. 방정식은 x를 구하는 게 목적인 거야. 어떤 특수한 말에 의하면 책에 보면 써있기를 특수한 x를 집어넣어야만 성립하는 식이라고 써있어. 그 특수한 값이 여기서 얘기하는 해라든지 근이라든지를 가리키는 건데, 이 방정식은 모든 x를 성립하는 게 아니지. X를 구하는 게 목적인 거지. 이게 우리 흔히 배워왔던 것들이 배웠잖아요, 여러분들. 1차 방정식, 2차 방정식까지 배웠나요? 문서가 3차 배웠어? 3차 배웠어? 아, 이름 준영이. 준영아, 3차 배웠어? 이제 배울 거야. 뭐 3차 뭐 방정식, 4차 방정식 이런 것도 배울 거라고. 이런 식은 좌우가 똑같은 식 아니에요? 우리 흔히 쓰는. 근데 식인데 식 속에 는은 껴있어요. 이런 걸 앞으로 우리는 항등식이라고 할 거예요. 말의 의미는 그래요. 항상 성립하는 등식이야. 다시 말하면 x에다가 뭘 집어넣어도 성립하더라 이거지. 아니 좌우가 똑같다 보니 뭐 x에 1을 넣든 2를 넣든 무조건 성립할 거 아니야. 이런 걸 항등식이라고 하는데, 중학교 때는 내 기억에 등식이라고 하는 정리를 배우면서, 맞나? 중1 때인가 하지 않아 잠깐? 그치? 근데 여기에 대한 의미가 크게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어. 그냥 좌우가 똑같은 식인 거야. 그러다 보니 자, 우리 목적이 여기야.
수학에서 등식이 등장하면 이제 그 문제가 방정식인지 항등식인지를 반드시 설명을 해드립니다. 어떠한 등식인지를, 그러니까 방정식이라고 써있는지 항등식이라고 써있는지를 먼저 확인부터 하셔야 되는데, 항등식 표현을 하는 방법 중에 x값에 관계없이 성립한다 라고 말을 주기도 해. 항상 성립한다 이렇게 말을 주기도 하는 거고, 그 말 자체가 아, 이 등식이 항등식입니다를 알려주고 있는 거야. 오케이? 자, 문제를 푸는데 이렇대요. 자, 이 식이 항등식이라고 줬어. x값에 관계없이 성립한다 라고 줬어. 자, 분명히 등식이야. 근데 항등식이래. 그럼 좌우가 똑같은 식일 거 아니야. 그러다 보니까 이 오른쪽에 4x가 있거든. 그럼 왼쪽도 4x가 나와야 되겠지. 그럼 a 얼마겠어? 말을 많이 해야 수학이 늘어, 문서 원서야. 응? 말을 많이 해. 괜찮으니까. 응? A가 얼마 나와야 돼? 2. 자, 그러면 계수를 정리해도 상수는 똑같이 5 나와야 되겠지? 근데 얘가 2래. 곱하기 6이야. B 얼마야?
마이너스
그치? 이렇게 풀 수도 있는 거지. 이런 방법을 여기에 써있기를 계수비교법이라고 써있는 거예요. 항등식을 푸는 방법 중에 좌우가 똑같은 값이니까 x는 x끼리 같을 거고 상수는 상수끼리 같을 거다. 그 계수를 각각 비교해서 똑같다 라고 푸는 방법을 일명 계수비교법이라고 써놓은 거고, 그에 대한 이름을 외우고 뭐 그럴 자신도 필요는 없는 거야. 또는 나 이렇게 안 풀겠다. 이렇게 안 풀겠다. 자, 봐라. 아니, 양쪽에 똑같은 것도 성립한다며. 자, x에다가 0을 넣자. 0. 오케이? 자, 0을 넣었어요. 0을 대입했더니 3a 플러스 b가 얼마 나와야 돼? 여기도 0 넣어야지. 5가 나온대. 맞나요? 자, 이번에 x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3을 집어넣겠습니다. 그럼 얘가 0 되니까 좀 쉬워질 것 같아서. 그럼 마이너스 2분의 3을 집어넣으면 0 됐지? 없어졌겠지? 그럼 b만 남겠네. b는 마이너스 2분의 3 넣었어. 얼마야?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 더하기 5 마이너스 1. 아, b가 마이너스 1이니까 a는 2인가 보다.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다는 거지. 이걸 여기에 써있기를 수치대입법. 수치, 치자가 한자로 값이야, 값. 숫자 값. 한자로 얘기하면 한자로 수치, 숫자 값을 대입했다. 그래서 이름이 수치대입법인데 저 이름은 중요하지 않아. 문제를 푸는데 꼭 1번을 푼다, 2번을 푼다 그런 거 없어. 그냥 이런 거는 속된 말로 좀 개무시하고 필요 없어.
그냥 섞어서 적당히 최대한 빨리 푸세요. 그게 답입니다. 그러니까 항등식 자체는 어려운 얘기는 아닌 거야. 논리가 그러니까 좌우 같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 여기에 써 있는 거고, 우리는 그렇게 어려운 얘기 아니니까. 밑에 보면 이제 나머지정리 나오나 봐. 여기에 별표를 정말 무진장 치셔야 됩니다. 시험에 대다수의 문제가 이 문제예요. 이게 사실은 이제 나머지 정리라 이렇게 그렇게 대단한 얘기는 아닌데, 이게 여러분들한테 문제를 내기에 너무 좋은 파트라서 문제를 냅니다. 우리 지난번에 나눗셈 정리라고 하는 걸 했지, 쌤이. 다항식의 나눗셈 이렇게 한다. 맞아? 어떤 f of x라는 다항식이 있었어. 내가 이걸 q of x라는 다항식으로 나누었습니다. 그랬더니 몫이, 아니, g of x라고 씁시다. 몫이 q of x가 나오고 나머지가 r of x가 나왔다고 하자. 눈써봐. 이게 어쨌든 수학이라는 자체가 숫자와 기호로서 우리 대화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떤 용어를 알아야지. 혜성아, 이게 어떻게 얘기해야 돼, 이거는? Very very simple하게.
그냥.
그냥 그런가 보다.
네.
준영아, 얘하고 얘하고 다르지?
네.
생긴 게 달라서?
그런 것도 있고.
그런 것도 있고. 한마디 더 하려다. 그다음 없으면 안 돼. 얘에 대한 표현은 내가 뭐라고 설명하면 된다고 그랬어, 이걸? X로 이루어진 다항식. 문자가 X인 거지. X가 아니면 다 상수 취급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이 식이 X 플러스 A야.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 X가 문자가 되는 거고, 이게 쉽게 이제 옛날 말로 얘기하면 변수라고 그래요, 변수. 근데 요즘에 이제 이런 용어를 쓰지 않아요. 어? 요즘 옛날 일본식 한자라서 없애버리고 그냥 이게 문자야. 그러면 요 X가 여기에 해당되는 X가 되는 거고, 얘가 아닌 숫자는 다 상수 취급을 당해요. 상수가 뭐예요? 내가 지난번에 얘기한 것 같은데, 그치? 상수가 뭐예요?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 수. 항상 성립해 있는 수. 그러니까 그냥 기본 숫자 값. 숫자 값. 그럼 얘는 상수야. 근데 얘가 만약에 x 플러스 a라고 한다면 여기 a의 여기가 문자가 되는 거고 얘가 상수 취급을 당하는 거야. 그러니까 문제가 만약에 f of x가 x 플러스 a야. 근데 f of a가 x 플러스 a야. 아니, 둘이 같은 식 아니니까 전혀 달라요.
여기에다가 f of 2를 집어넣으시면 여기다가 2 플러스 a라고 쓰셔야 되는 거고요. 여기에다가 2를 집어넣으시면 이거는 a에다 집어넣어서 x 플러스 2라고 쓰셔야 됩니다. 완전 얘가 다른 겁니다. 그러면 왜 이런 표현을 주느냐? 이 값이 이 값에 해당된다는 얘기를 보여주고 싶어서 온 거야. 그럼 이 표현과 이 표현은 완전히 다른 거야. 중학교 때는 좀 많이 안 본 표현이잖아. 니들은 이 표현을 언제 배웠어, 중학교 때 이거를?
함수.
함수 배울 때, 그치? 이게 하나의 함수 형태잖아, 지금. 그러니까 분명히 이 함수와 이 함수는 생긴 게 같으니까 같은 함수냐? 그렇지가 않다고요. 다른 겁니다. 쉽게 우리한테 이야기는 여기서 내가 얘기하는 f of x, q of x, r of x라는 표현 자체는 x로 이루어진 다항식이라고 생각해주면 돼. 내 말 이해했나요? 오케이? 자, 근데 이제 이 말이 이런 거거든. 이 다항식을 이걸 나누었더니 몫이 뭐가 나왔어? 나머지가 나오는데 여기서 룰이 하나 있었지. 어떤 룰이 있었지?
나머지가 나누는 수보다
나머지가, 그래서 나눈 다항수보다 차수가 작아야 돼. 그지? 얘가 2차인데 여기서 2차가 되면 안 되는 거지. 그럼 나눗셈 다 안 한 거란 말이야. 이게 기본 룰이야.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서 요구하는 건 이제 오늘부터는 내가 지난번에 얘기했어. 일부러 f of x를 g of x란 다항식으로 나누었더니 몫이 q of x고 나머지가 r of x입니다. 라고 써줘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숫자 풀이법하고 똑같았어요. 만약에 7을 3으로 나누면 몫이 2고 나머지 1이거든요. 그럼 7은 3으로 나눴더니 몫이 2고 나머지 1이다. 맞아요? 요 말과 같은. 반드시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그게 수학에서 얘기하는 나머지 정리 얘기야 지금. 그러니까 이거는 원래 이게 division 알고리즘이라고 하는 거예요. 원래 영어로 얘기하면. 이게 우리말로 번역하면 나눗셈의 정리야. 나눗셈은 이렇게 합니다라는 룰이라고, 룰. 그런데 오늘은 이 나머지 정리라는 얘기가 뭐냐면 굳이 나눗셈을 하지 말고 나머지에 관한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해보자라는 나머지 정리야. 굳이 이름을 크게 이렇게 벌릴 필요는 없어. 뭔 말이냐? 자, 만약에 우리가 이제 선생님 예를 좀 몇 개 들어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선생님 그냥 쓰다 보면 이게 지금 나눗셈이 좀 복잡할 수 있는데 이걸로 나누겠습니다. 이렇게. 야, 선생님 지나면 되겠지만 나눗셈 내가 안 할 거라고 했잖아, 그거 이제. 그치? 한 번만 합시다. 얼마?
너무 쉬워서 안 알려주는 거예요? 3x 3승 마이너스 6x 제곱 빼야지. 그럼 이게 지워지게끔 해서 빼니까 5x 제곱. 나머지 그대로 내려오십니다. 자, 이게 얼마 필요해요?
5x.
플러스 5x. 민채야, 너 좀 크더니 말이 좀 줄었다? 응? 빼면 같이 불러. 규리는 뭐라고 얘기하는데 하나도 안 들려. 불러.
11 11x.
괜찮아. 같이 호흡하고 얘기하는 거 원래. 얼마 필요해?
11.
11. 했더니 11에 x-22가 돼서 나머지가 24가 되겠지? 맞아? 원래 나누기 하는 건데. <clears throat> 그러면 내가 지난주에 해준 거는 이제 이런 연습 좀 한번 해봐라. 잘 들어, 이거. 왜냐면 이 계산법이 있어야 복잡한 문제가 풀려요. 선생님 지난주에 눈으로 아파할 거다. 자, 얘를 하고 싶어. 먼저 맞출 거야. 이거 x야. 얼마 필요해? 3x 제곱. 그럼 얘가 이제 해서 나오는데 얘 때문에 얘가 생기거든. 마이너스 6x제곱이, 그치? 근데 이쪽은 마이너스 x제곱이야. 그럼 플러스 5x가 있어야 돼. 그래야 이렇게 계산해서 요게 맞아 떨어져. 여기까지 맞춘 거지? 얘가 생기는 순간 마이너스 10x가 생겨. 근데 여기는 플러스 x야. 그럼 플러스 9, 11이 필요해. 맞나? 그래서 이게 있어야 돼. 그래야 이렇게 해서 얘랑 계산해서 처리해서 얘가 나와. 그럼 숫자가 안 맞을 거란 말이야. 마이너스 22 나와. 플러스 2 나와야 돼. 이렇게 쓰자고 라고 내가 얘기했지. 자, 근데 여기서 요구하는 건 뭐냐면 이런 거야. 자, 3의 3승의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 x 플러스 2가 있다. 근데 이걸 x 마이너스 2라고 하는 단수 나눠봐라. 그럼 몫이 얼마 나올 거 아니냐. 그걸 내가 아직 계산 안 했으니까 몰라. 오케이? 나머지가 얼마가 있겠지. 근데 나누는 방식이 1차야. 그럼 나머지 뭐 나와야 돼? 1차 이하가 뭔데? 상수를 K라고 하자. K 구해라. 이게 문제야. 그러면 정말 이렇게 나눗셈을 해서 구하지 말고 얘가 필요한 거 아니라면 이 나머지만 필요로 한다면, 아니 어차피 이 식과 이 식 같은 식 아니냐. 일명 무슨 식? 항등식. 그럼 뭐 얘를 구하려면 이 값을 아직 모르니까 얘를 0 만들면 되지 않을까. 다시 말하면 양변에 x equal 2를 대입을 하자. 자, 이놈아 좀 부르지? 응. 얘 이놈이 0 되지? 0 되잖아. 얘를 모르거든요.
24 아닌데.
24야? 알았어. 2 넣으면 0 되고 얘는 모르지만 곱해봤자 0이니까 k만 남지 않을까. 아, k 24인가 보다 라고 풀자가 나머지 정리. 이해했어요? 뭔 말인지?
네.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실제 나눗셈은 하지 말고 정말 나눠보면 나오겠지. 나오겠지. 근데 하지 말고 나머지만 필요하다고 하면 얘를 굳이 몰라도 풀 수 있다. 이런 방법에 의해서. 자, 얘를 한번 더 해볼게요. 자, 만약에 이 방식을 내가 x제곱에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으로 나눴다고 합시다. 몇 차 나왔어요? 몇 차예요? 2차. 그럼 몫이 얼마가 있겠죠? 이렇게 많이 대문자로 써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러면 나누는 방식이 몇 차야? 2차야. 그럼 나머지는 몇 차 나와야 돼? 1차 나와야 되겠지. 그래서 몰라. ax 플러스 b라고 씁시다. 자, 얘를 구하자가 목적이라고 하자 이거야. 그럼 나는 small a, small b 문자 두 개를 몰라. 그럼 식이 몇 개 필요해? 두 개가 필요해, 일반적으로. 맞지? 자, 그러다 보니까 얘를 모르는 상태에서 문제를 풀려다 보니 이 값을 가만히 보니까 인수분해가 됩니다. 이렇게. 맞나요? 맞나요? 그럼 얘를 모르니까 풀 수 있는 가장 유일한 방법은 여기를 0 만드는 거죠. 그럼 x에다가 3을 대입을 해요. 얼마예요?
27.
3승이에요.
선생님. 잘한 거였어.
3의 4승이니까 81인가요? 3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9 플러스 3 플러스 2는, 자, 여기 다 넣으면 이게 여기 때문에 다 0 돼버려. 여기까지. 3 집어넣으니까 3a 플러스 b가 나와. 다시 이번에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습니다. 그래도 0 되니까요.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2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라는 게 해서 식이 두 개 나오지 않을까. 이거 얼마야? 산수하면?
70.
나가 느려? 어? 나 산수 되게 못해. 우리 민채가 알아. 나보다 산수 못하면 심각한 거야. 얼마야?
마이너스
심각하기 싫구나. <laughs> 빼 4a 빼 81, 아 80, a 얼마? 20. 됐나요? A가 20이야. 그럼 B는 얼마 나와야 돼요? 17. 그러므로 나머지가 20x 플러스 17인가 보다. 이렇게 풀겠다는 거예요.
정말 나눗셈을 하지 않고 이렇게 풀겠다. 이해했어요? 근데 아까 선생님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연습을 좀 하라고 그랬어. 이렇게만 풀리는 문제가 있다면 그건 누구도 풉니다. 정말 이렇게 시험에 나오면 지난번에 모의고사 본 것처럼 2점, 3점, 4점이 있잖아. 시험지에. 2점이 한 5개, 6개밖에 없어. 3점이 한 반, 4점 반 정도 있는 거라고. 근데 이 문제는 이렇게 나오면 정말 1번이나 2번에 있는 문제 수준인 거예요. 그러면 문제가 좀 복잡해지면 요 풀이법이 한계가 생겨요. 그러면 요런 게 좀 필요하십니다. 한 번만 더 내가 연습을 마지막으로 할게요. 이게 2차가 되시면 조금 머리가 아파요. 조금. 자, 얼마 필요해요? 3x. 3면 얘 때문에 얘가 맞아 떨어진 거야, 그지? 그럼 얘 때문에 두 개가 더 생겨서 머리가 좀 아파. 얘가 생긴 제곱을 봐요, 제곱을. 제곱은 여기 생기네. 맞나요? 그러면 마이너스 6이야, 계수가. 그럼 플러스 5가 있어야 되겠는데? 그래야 이렇게 계산하고 이렇게 계산해서 얘가 나오겠지. 맞나요? 2차로 나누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얘가 1차부터 안 맞아요. 그게 나머지기 때문에. 그럼 얘가 봐봐, 1차 봐봐. 마이너스 10x, 마이너스 9x, 마이너스 19x, x 플러스 20x. 숫자 마이너스 15, 2, 17. 이렇게 보면 된다 이거지. 어찌 보면 이런 문제는 나 같으면 얘보다 얘가 난 더 쉬울 수도 있다고. 솔직히. 연습을 좀만 하면. 또한 이렇게 풀면 이 몫이란 파트도 금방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문제에 적용하는 범위가 좀 많아질 수도 있다고. 어느 누구도 이렇게 써있는 책은 없어요. 응? 이런 풀이는 책에 어디 봐도 없어요. 그냥 내가 알려드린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 지난번에 인수분해 할 때 이거 하지 말라고 얘기했잖아. 그걸 버릇들인 친구들은 이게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씩만 연습을 해놓으시면 조금 복잡한 문제들이 좀 가능하게 돼요. 내 말 이해했나요? 이번 주에 풀면서 꼭 답만 내지 말고 이런 것도 한번 해보시라고요. 참고로 나니까 알려준 겁니다. 알겠죠?